부산광역시는 국내 파워반도체 산업 육성을 위한 핵심 도시로서 재단법인 부산테크노파크 내에 파워반도체 상용화 센터를 구축하고 센터 산하의 장전 및 장안단지 두 개의 산업 육성 거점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장전단지는 부산대학교 장전 캠퍼스 내에 위치하고 있으며 에스아이씨 웨이퍼 앞면 가공 장비 스물세 종이 가공 중인 제일 클린룸 시설입니다. 장안단지는 기장군 동남권 의과학 산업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으며 에스아이씨 웨이퍼 뒷면 가공 장비 다섯 종과 신뢰성 평가 장비 스물두 종이 운영 중이고 향후 최대 월 삼천 매의 에스아이씨 웨이퍼를 가공할 수 있는 장비를 추가 구축하여 제이 클린룸 시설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장전단지는 전체 세 개 층 규모로 일 층은 클린룸에 소요되는 각종 설비가 설치된 유틸리티룸, 이 층은 사백팔십육 제곱미터 면적의 클래스 십과 백 클린룸, 삼 층은 고객 업무 공간, 회의실, 직원 사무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축